아, 뭐야 이거. 나초야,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니? 아침부터 토하고, 응? 저 털은 도대체 어디서 난 거야? 나초야.
일로와. 일로와, 나초.
나초야, 이거 왜 그렇게 됐어? 응? 아이고, 피났네. 피났어. 나초야.
私は彼のことを彼のお父様から頼まれていますから。一部始終見させてもらいました。
一部始終見てた。
このことを暴力事件としてフィン・エイムズ、少し考えればわかるだろう。身分が違うんだ。
야. 야.
This blaster may be ancient, but it was built for killing Atlanteans.
김나초 지금 1시다. 내려와. 좀 진정이 되었니? 진정했어? 진정했어, 나초? 괜찮아, 이제? 너 우다다거리지 말고 얌전히 있어, 알겠어?
김나초 씨, 왜 그렇게 앉아 계시죠? 왜 그러는 거죠? 김나초 씨!
올려라.
네 집 원래 더럽잖아.
안 들었거든. 아니 나초가 봐봐. 내가 이거 보여줄게.
나초!
김나초한테 간식을 줘도 애가 간식 못 먹어.
얘 지금 배가 너무 빵빵하게 이상하다니까?
이상하다고?
나초야, 여기 보자. 얘 완전 깔끔하게 아물긴 했다. 근데 털은 언제 자라니? 우와, 아야, 아, 진짜 왜 이래? 나초. 무서워, 눈빛 봐. 아야, 아야, 아야. 나초 발자국. 아, 진짜. 아, 진짜. 나초야. 나초. 정말 얼굴만 숨기면 자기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건가? 와, 졸라 무섭다. 나초. 나초. Good morning. 나초야. 뭐 하는 거야? 나초가 좋아하는 장난감. 완전 완전 헐었다 이거.
残っていたものは宦官が全部回収したらしいよ。そっか、よかった。だけど2ヶ月ほど過ぎると、ティファ様は一人で散歩できるまでになっていた。
俺はただ、二人に文句言ってほしいだけなんだ。じゃないと俺は。
양아치야.
너무 귀 너무.
<laughs> 나초 귀 뭐야 이거?
띠리링.
나초야.
귀 봐. 야, 못생긴 조명이잖아, 지금 나초가.
김나초. 오구. 히. 히. 나초야, 거기 마음에 들어? 우리 달팽이가 살던 데인데.
그 달팽이 죽었어.
아니야, 치킨이는 작은 집으로 갔어. 저 표정 왜 저래? 김. 너 치킨이 괴롭히지 마라. 나와, 일로 와봐. 나초 일로 와. 나초야, 내려와. 나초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을 거야? 간식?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, 쟤는. 나초야! 나초! 간식! 김나초 간식! 가자, 가자. 아, 뭐지, 저 표정.
ラーク様に嫉妬しているのか。
나초.
という男だ。自分の方が綺麗だと誇示したいなんて。美しい体なのは知っている。実際意外なほど引き締まっていたし。
진짜 귀엽네.
でも、壬氏様の体を見た壬氏様は私の姉とは合わないと思いますので。